제발 멈추시오!
배편에 맞춰서 그러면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렇죠, 거의 움직임.
혹시 여기 캠핑장 주인이신가요?
누구인가? 이제 이 터는 내가 가져야겠어!
이 새끼 뭐야?
우선 타프는 설치 마쳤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제 머리 좀 쓰고 있네.
우선은 성공적으로 피칭을 모두 마쳤습니다. 정면에서 바로 바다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타프를 쳤는데 사실 오늘 비 소식도 없고 제 사이트가 나무 그늘 아래 있어서 햇빛이 들지 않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타프를 치지 않아도 되는 자리인데, 오늘 가지고 온 텐트가 제가 백패킹을 처음 시작하면서 가장 처음으로 샀던 퍼스트 텐트인데 이 녀석이 엄청 작거든요. 너무 초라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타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은 지금 시간이 3시 반인데 제가 오늘 아침이랑 점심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일단 매점에 가서 캠필품 좀 사고 그 다음에 바로 일단 점심 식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이 바로 관리동 옆에 사이트여가지고 부대시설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야외 개수대랑 실내 개수대가 따로 있어서 굉장히 청결한 편입니다. 시설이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 화장실도 되게 깨끗한 편이고 샤워장은 뭐 이 정도면 거의 호텔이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걔 아무도 없느냐?
점심으로 먹으려고 떡볶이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저는 비엔나 소시지를 좋아하니까 비엔나 소시지 토핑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물을 많이 넣기보다는 물을 일단 적당히 넣어보고 나중에 부족할 때 추가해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진짜 선선하니 좋아요. 물에 좀 불려놓고 먹어야 맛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비엔나 소시지. 요근래 무의도부터 시작해서 대이작도, 장봉도, 계속 섬으로 최근에 갔다 왔는데 이렇게 캠핑장에 와가지고 조용히 힐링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점심 식사 정말 맛있게 했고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소화 좀 시키려고 합니다. 자, 소화로 들어가자. 텐트 안에 들어가 있으려고 그랬는데 텐트 안에는 아직 많이 덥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밖으로 나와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바람 쐬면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녁 식사로 삼겹살을 구워 먹을 생각입니다. 스테인레스 찜기를 가지고 왔어요. 요게 해외에서는 한국 화로대로 유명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필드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스테인레스 찜기랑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고기를 올리면은 숯이 고기에 그냥 막 들러붙어 버리더라고요. 돌 두 개를 주워와가지고 지금 높이를 맞췄습니다. 지금 엄청 잘 익고 있어요.
Insufficient Vespene gas.
고기가 되게 크리스피하게 겉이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어요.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제가 허브 솔트를 갖고 왔었는데 깜빡하고 그걸 안 뿌렸거든요. 그래도 이 볶음김치랑 쌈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습니다. 자, 고기는 웬만해서는 실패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소주잔을 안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발을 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마쳤고요. 스테인리스 찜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거기다 숯불을 피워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 아주 훌륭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매너타임 시간이 다 돼가지고 주변 이웃 사이트 분들도 지금 다 정리를 하고 취침 준비에 들어가고 계시고요. 저도 이제 제 텐트 안에 들어와가지고 유튜브 좀 보다가 서서히 잠들 생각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유튜브 좀 보다가 새벽 1시쯤 잠든 것 같은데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여기가 퇴실 시간이 오후 12시여가지고 여유가 있어요. 최근에 백패킹 갔던 곳은 계속 제가 퇴실하려고 하면은 비가 내려가지고 부랴부랴 급하게 철수를 했는데 오랜만에 좀 여유 있게 아침 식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침 식사로 참치 튜나회를 먹을 생각입니다. 참치가 많이 남는다 그래서 추가로 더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 참치 크래커를 현역 군인일 때 처음 먹었었는데 그때는 무슨 과자랑 참치를 같이 먹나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는 슬슬 정리하고 저도 돌아갈 준비를 하겠습니다.